다들 힘들지 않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잘하는 곳은 더 잘 될 뿐입니다. 우리 보험업계의 정보는 빈익빈 부익부가 있습니다. 보험설계사 이직으로 고민하시나요? 평온했던 일상의 공기가 위기감으로 숨이 탁탁 막히는 요즘입니다. 이번 달도 다음 달도 누구도 우리의 월급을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누군가가 새로운 해결책을 찾아 떠먹여라도 줄 것처럼 능동적으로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을 이제야 깨닫고 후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지함에서 나온 무기력한 몇 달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들 힘들지 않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잘하는 곳은 더 잘 될 뿐입니다. 우리 보험업계의 정보는 빈익빈 부익부가 있습니다. 제대로 된 정보는 보지 못하고 과장 광고만 보고 피해만 입을 뿐입니다. 지금도 보험으로 성공하는 길은 열려 있습니다. 생각의 전환점이 필요할 뿐입니다. 처음 보험을 시작할 때 관리 능력이 안 되는 관리자 밑에 들어가서 아주 힘들게 고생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처음에 경력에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시키는 것만 하다 실패 보는 것이 대다수였죠. 회사에 새벽같이 출근해서 조회 후 스터디하고 없는 고객 쥐어짜다가 마감 때는 생계형으로 작성계약까지 하면서 버티고 버티다 결국에 관리자와 불화로 인해 퇴사까지 하는 안타까운 사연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수당조차 일 인 지에이 같지만 잠시뿐이에요. 나올 계약이 있어야 수당 높은 게 장점이 되지 일 인 지에이에서 나 홀로 영업은 오래 지속할 수 없습니다. 혼자 알아서 다 잘하면 일 인 지에이 가서 오래 개인 활동하시면 됩니다. 선택은 본인의 몫입니다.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 이미 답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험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그 노력이 분명히 저를 만난다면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보험 생활을 하면서 터득한 노하우와 돈 버는 방법을 저희와 함께 한다면 멀리 돌아갈 길을 엄청나게 단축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정보라는 것은 본인의 의지를 가지고 찾아가는 사람만이 만날 수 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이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기라서 어쩔 수가 없다. 아닙니다. 능력이 안 되어 대안을 못 주는 겁니다. 저는 이런 말만 하는 경우는 무조건 이직을 하라고 합니다. 이 위기 시국에 하는 것 없이 overriding만 먹으려 하는 관리자들과 대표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사람과 일하면 여러분의 비전을 펼칠 수 없어요. 당장 내일도 없습니다. 서포트를 받지 못합니다. 절대로 이러한 사람들과는 일하는 것 아니에요. 이 부분은 가차없이 이직하는 것이 맞습니다. 두고 보기에 안타깝고 상처받은 보험 설계사와 관리자들이 너무 많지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순간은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지금 이 순간입니다. 이전 회사에서 잔여 수수료가 깔려있다 하더라도 그 부분을 몇 달만 고생하면 충분히 커버하고 더 큰 비전을 품을 수 있다면 아마 고민하지 않겠죠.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에 있어 여러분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더 잘하도록 바로잡아주는 관리자와 근무해야만 성공 지름길로 갈 수 있습니다. 보험 영업, 보험 공부, 영업 실적과 싸우는 데에 답답함과 막막함을 느끼고 계시는가요? 그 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제대로 된 영업 무기를 가지고 있고 제대로 사람들을 키워낼 수 있습니다. 비전과 목표를 가지시는 것은 저희를 만난 그 이후로 미뤄두셔도 좋습니다. 다시는 열정과 재능을 낭비하지는 말아주세요. 잘 갖추어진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여러분들을 힘껏 밀어드리겠습니다. 상담을 통해 기대 이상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의지만 가져오시면 모든 것은 회사가 이끌고 나가겠습니다.